자, 사십일 번 문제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호연이네 반 학생에서 게임을 좋아하는 학생, P 게임을 좋아하는 학생이 육십 퍼센트니까 십분의 육이라고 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웹툰을 좋아하는 학생, 웹툰을 좋아하는 학생은 오십 퍼센트니까 십분의 오라고 해주면 되겠고, 게임과 웹툰을 모두 좋아한다. 이거 교집합일까 합집합일까? 모두.
교.
교집합. 교집합이야. P, 게임, 교집합, 웹툰이 십분의 삼이다 라는 얘기야. 그래 놓고서 자, 또는 이래. 게임 또는 웹툰을 좋아하는 학생 구하라는 게 뭐니? 게임, 합집합, 웹툰 이거 구하라는 얘기지. 어, 선생님 이거 그냥 덧셈 정리하면 되는데 왜 나왔어요? 해석해보라는 얘기야. 말을 해석을 해보라는 얘기야. 그러니 P, 게임 더하기 P, 웹 빼기 P, 게임, 교집합, 웹 이것만 해주면 되겠지. 그치? 어. 자, 계산만 해볼게. 십분의 육 더하기 십분의 오 마이너스 십분의 삼이니까 여기가 십분의 얼마야? 십일 빼기 삼. 팔? 팔. 오분의 사 라고 해주면 되겠고, 자, 그냥 단순히 넘어가지 말고 거기 이제 나온 거 있잖아. 그 또는, 또는, 또는은 뭐라고 해석하는 거야?
조직.
아, 또는 합집합.
아, 합집합.
<laughs> 또는 합집합. 그, 그리고 나 모두는 얘가 교집합이라는 얘기야. 알겠지? 요것만 써놓읍시다. 요것만 있으면, 음, 알고 있더라도 한번 써놓으면 생각의 깊이가 달라진다. 오래 간다, 오래. 요것만 필기해 줍시다. 자, 다섯 개의 문자 케이오아이엘을 일렬 배열할 때 이가 맨 앞에 오거나 맨 뒤에 오는 확률을 구해라. A, O, R, E, A. 이가 맨, 맨 앞이나 뒤에 오는 거 구해라. 자, 이거, 이거 굳이 확률로 구할 필요가 있을까? 난 그렇게 생각을 해. 굳이. 어, 우리 이미 순열 조합을 거쳐왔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좀 순열 조합으로 푸는 것도 어떨까 생각을 해봐. 어. 그러니 전체 경우를 한번 구해주면 공통 문자가 하나도 없어. 그러니 오백 이렇게 와주면 되겠고, 해당 경우 구해볼게. 해당 경우 머리 한번 굴려봐봐. 맨 앞이나 뒤 결국 뭐 해주라는 얘기야? 양 끝에 오라는 얘기지. 이가 양 끝에 오는 경우를 구해라 라는 얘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이가 여기 올 거야, 여기 올 거야. 그러니까 몇 가지? 두 가지겠지. 그치? 이 곱하기 만약에 요거라 그러면 여기 있는 네 군데는 나머지 K, O, R, A가 마음대로 와주면 되겠지. 그치? 사, 백. 자, 마찬가지로 해당 경우 요거 한번 봐봐.
A가 두 가지인 이유는 앞 혹은 맨 앞 혹은 맨 뒤에 오는 거고, 얘는 나, 머지, 배열 이렇게 한 거야. 빨간 글씨가 중요하다. 빨간, 빨간 글씨. 그러니 확률 P를 구해주면 오 팩분의 오 팩분의 이 곱하기 사 팩이네. 오 팩이랑 사 팩이랑 잘라. 찍찍 오. 답은 얼마? 오분의 깔끔. 어, 매우 깔끔. 어. 자, 선생님이랑 하는 이제 오늘은 마지막 문제가 될 건데, 문제 읽어볼게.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십 이하일 확률. 주사위 두 개를 던지는데 눈의 합 십 이하가 되게끔 만들으래. 자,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눈의 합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해볼게. 일, 일, 이. 최대는 육, 육, 십이. 어. 그러면 이 나오는 거, 이 나오는 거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만큼을 다 구하라는 얘기지. 그치? 할 맛이 나? 장난 까는 것도 아니고 안 되지. 그치? 말도 안 돼. 안 구해줄 거야, 나는. 뭐 해주라는 얘기야? 여사건 해주라는 얘기지. 여사건. 나는 이거 이렇게 할 거야. 일 빼기 일 빼기 십일이랑 십이가 나오는 확률을 구해줄 거야. 이게 여사건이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를 구할래? 두 개를 구할래? 난 두 개 구할래. 너희도 그렇게 해주는 거야. 일 빼기 주사위 두 개니까 육, 육에 삼십육 해놓고서, 자, 십이가 나오는 건 하나밖에 없지. 육, 육. 그치? 십일이 나오는 건 육, 오, 오, 육, 육, 오. 그치? 두 가지 더하기 한 가지. 어, 따라해. 어, 삼십육분의 삼십육 빼기 삼이니까 삼십육분의 삼십삼. 됐어? 따라왔어? 어, 자, 삼으로 약분 십이분의 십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자, 여사건 확률이다. 너무 구해야 되는 게 많으면은 구해야 되는 걸 바로 구하지 않고 부정을 해버린다. 부정. 부정. 어, 그것만 해주면 되겠다. 어. 음, 표현을 해놓고.